하나이다. 주님의 이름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시작. 네. 우리 옆에 분 안아주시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시작. 네. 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 수준으로 살라. 따라합니다. 하나님 수준으로 살아라. 예, 우리는 그냥 사람 수준으로 살면 안 됩니다. 그냥 사람, 그냥 그저 그런 인생. 인생 뭐 있냐? 여러분 다시 말하자면 인생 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인생 뭐 있냐? 인생 뭐 있냐? 인생 뭐 있어요, 여러분. 뭐 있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한 번뿐인 이 인생. 예, 우리는 특별한 인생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특별한 인생으로 살려면 하나님 수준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 수준으로. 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은 오늘 청소년부 헌신 예배죠. 오늘 청소년부 헌신 예배. 우리 수고하고 있는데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청소년부를 위해서. 예, 청소년부 아주 훌륭해요. 그래서 오늘 청소년부 기준으로 해서 또 여러분도 말씀을 듣고 짧지만 잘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 수준으로 살라. 예, 인간 수준, 사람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수준으로 살아라. 오늘 그 말씀 핵심이에요. 예, 먼저 말씀 보겠습니다. 앞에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 오늘 말씀이죠. 오늘 말씀. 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 방금 온 사람도, 방금 오신 분도 고린도전서 2장 11절입니다. 중요한 구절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 말씀이었죠. 시작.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절 보세요. 잘 들으세요. 짤막하게 할 테니까. 여러분, 개가 있습니다. 개가 있어요. 근데 개가 1억을 빚졌다 칩시다. 1억을 빚진 개예요. 개가 어떤 잘못해서 팔려갔어. 1억에 팔려갔어.
그래서 건지려면, 그 개를 건지려면 얼마가 필요해요? 1억이 필요해요. 1억이 필요해. 그래서 제가 쇠가 빠지게, 정말 쇠가 빠지게 일을 해서 1억을 모았어요. 1억 모으기 얼마나 힘드나요? 1억 모으기 힘들잖아요. 1억 모아가지고 이 개를 위해서 1억을 줬어. 이 개가 1억에 반응할까요? 개 밥그릇에 반응할까요? 네, 개 밥그릇에 반응합니다. 개의 본성 안에 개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개의 본성. 개의 본성은 개 밥그릇에 반응해요. 이해되시면 아멘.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1억을 줘도 1,000원짜리를 줘도 10,000원짜리를 줘도 1,000만 원짜리를 줘도 개는 개 밥그릇에 반응하지 그 1,000원짜리 1억의 지폐에 도저히 반응할 수가 없어요. 본성이 개이기 때문에. 이해되시면 아멘. 마찬가지예요. 사람도 죄밖에 몰라. 사람은 세상밖에 몰라. 사람은 돈밖에 몰라. 사람은 그 세상밖에 모르기 때문에 세상에 반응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우리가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여기까지. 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영, 진리의 영, 성령이 와야만 하나님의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개가 몰라. 개 밥그릇에 반응하는 개예요. 그런데 이 1억짜리에 반응하려면 사람의 영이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사람의 영이 개 안에 들어가는 순간 그 개는 어디에 반응할까요? 돈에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돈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돈이 뭔지를 알아요. 개는 돈이 뭔지를 몰라. 그래서 개 밥그릇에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사람의 영이 들어간 개는 그때부터 돈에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돈의 가치를 알고 돈에 반응하기 시작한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의 인은, 크리스천은 그리스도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사람, 진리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무엇입니까? 진리에 반응하고 십자가에 반응하고 부활에 반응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에, 진리의 말씀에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예수쟁이들은 맨날 예수냐? 왜 진리냐? 왜 말씀이냐? 그게 영원한 하나님의 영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발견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말에 반응하고 진리에 반응해야 돼요. 그럼 거기에 반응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오늘 무슨 말도 필요 없어요. 어떤 설교도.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면 설교 끝이에요. 아멘. 왜 그때부터 진리에 반응하니까. 내가 반응하지 마라 그래도, 교회 나오지 마라 그래도 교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진리에 반응하게 되어 있다고. 아멘. 네. 고린도전서 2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단 한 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십자가 예수의 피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아멘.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아멘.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 편에서 다 해주셨어요. 필요한 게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우리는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아멘.
우리의 존재를 뒤집어 주시고 바꿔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의 잃어버렸던 모든 권세를 되찾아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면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물러갈 것입니다. 아멘. 바뀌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은혜로 주신 것, 이 개는 1억을 은혜로 줬는데 몰라. 모르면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평생 개밥그릇의 종이 될 수밖에 없어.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을 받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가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의 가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의 피의 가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때부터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반응하십시오.
아멘.
반응이 안 되거든 회개하라. 회개하면 회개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분도 성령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주님, 내가 개밥그릇에, 세상의 밥그릇에 아버지 하나님 정신을 팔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언제까지 세상 쫓아 살겠다고. 우리 중학생들 공부 잘하면 얼마 공부 잘할 거예요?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뭐 직장 잡으면 뭐 할 거예요? 판사 되고 뭐 변호사 되고 그럼 뭐 할 거예요, 여러분? 그냥 인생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뿐인 인생. 그냥 개 수준밖에 못 사는 거예요. 사람의 수준밖에 못 사는 거예요. 그게 끝이야. 이해되시면 아멘. 그냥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하는 직장인이 되고 학생이 되고 그렇게 인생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하나 넘겨주세요. 그런 인생에 한 명이 있는데 사무엘상 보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다윗이, 다윗. 따라합니다. 다윗. 다윗 하면 무슨 사건이 제일 유명해요? 예, 골리앗이 제일 유명해. 골리앗과 싸웠다더라. 그래 이겼다더라. 물맷돌로 이겼다더라. 그런데 알고 보면 오늘 왜 이 말씀할까요? 다윗이 몇 살이었을까요? 예, 다윗이 여러분 나이야. 여러분 나이라니까. 여러분 나이. 그런데 UFC 선수가 앞에 서 있어. 그러니까 이 한 본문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골리앗이 그냥 2m가 넘어요, 여러분. 한 3m 정도 돼. 그런 어려서부터 용사야. 헐크야, 헐크. 그런데 다 벌벌 떨고 있어. 뒤에는 그냥 수많은 블레셋 군사들이 다 있어. 그래 다 이스라엘 백성 두려워 떨고 있을 때 다윗이 나가 내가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사울에게 말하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는 거예요. 낙담하지 말라. 낙담하지 말라. 여러분 사울의 마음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울의 마음은 어이가 없네. <laughs> 어이가 없는 거야. 그 조그만 놈이 예쁘장하게 생긴 놈이 아무것도 없는 놈이 뭐 무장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놈이 나보고 낙담하지 말래. 지까짓 게 뭐라고 지는 지 수준을 알아야지. 지 수준을 알아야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어요. 저 사람은 어렸을 때 용사다. 니는 소년이다. 니 나이 어려서 안 돼. 나이 어려서 안 돼. 여러분, 이 말을 할 수 있는 배경이 있어요. 배경. 이까지 온 배경. 이렇게 다윗이 용기 있게 나갈 수 있는 배경이 있는데 사무엘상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무엘이 기름 부을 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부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다윗이 뭐라고요? 다시 한번 여호와의 뭐라고요?
영이
크게 감동되었다. 아까 전에 뭐랬죠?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거기에 반응하기 시작한다. 진리에 반응하기 시작한다. 감당 못할 사람이 되는, 감당 못할 사람. 이해되시면 아멘. 여러분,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해되시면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분들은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된 사람들, 우리 학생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원이, 유찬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다윗을 하나님이 왜 어떻게 쓰셨느냐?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사무엘. 누구요?
사무엘.
유찬아 누구? 네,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하나님이 사울 왕을 포기하셨어요. 사울 왕을, 초대 왕 사울 왕을 포기하시고 다른 왕을 찾기를 원하시고 있는데 니가 가서 기름을 부어라. 다른 왕을 찾고 있었어요. 기름 부으려고. 누가?
사무엘.
사무엘이에요. 우리 성아, 우리 성아, 우리 성아. <laughs> 우리 성아. 그래서 딱 이렇게 기름 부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새라는 집에 갔어요. 이새라는 집에 갔는데 아들이 여덟이 있어요. 여덟. 아들이 몇 명?
8명.
예, 우리 황 집사님 애들보다 더 많아요. 그래서 <laughs> 애들이 여덟이야. 여덟. 남자애만 여덟이에요. 여덟인데 첫 아들이 왔어요. 근데 사무엘이 딱 보고 우와, 키도 막 빼어나고 막 용사처럼 생겼어. 그래서 하나님 맞죠? 얘죠? 얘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래요?
아니다.
아니래요. 하나님 아니래요. 하나님 아니래. 그래서 이상하다. 둘째를 딱 데리고 와. 둘째를 왔는데 또 하려니까 하나님 얘입니까? 그러니까 아니래. 이상하다. 셋째를 또 데리고 왔어. 셋째도 아니래. 7명까지 데리고 와. 다 데리고 왔는데 하나님이 아니래요. 그랬더니 이새 아버지 보고 아니 아들이 또 있니? 또 있대요. 또 있대. 될 수 있으면 많이 낳아라. 그래서 <laughs> 여덟째를 딱 데리고 왔는데 여덟째는 좀 목동을 하다가 양치다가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키도 조금 하고 예쁘게 생긴 애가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무엘이 얘는 아닌 것 같아. 얘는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개다 그래요. 개다. 개니까 개에게 안수해서 기름을 부어줘라. 그러면 여호와의 크게 임할 것이다. 여러분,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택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나를 택해 주시옵소서.
아멘.
나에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전적인 하나님의 100%의 은혜라니까 여러분.
아멘.
그래서 은혜를 사모해야 돼. 은혜를. 뭐라고요? 은혜를 사모하는 거예요. 세상은 내 능력으로 돼요. 하지만 하나님의 것은 내 능력으로 되지 않아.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하려면 내 능력으로 절대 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이 기름 부어 주셔야만 가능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한 장 넘겨주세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레미야 1장 7절 같이 읽습니다. 예레미야 1장 7절 시작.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냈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택했어요. 예레미야가 하는 말이 나는 아이니까, 나는 어리니까 난 할 수 없습니다. 누가 누구를 한정 짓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한정 짓는 거예요? 내가 나를 한정 짓는 순간 그 인생밖에 못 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나를 한정 짓는 순간 그 인생밖에 못 살아요, 여러분. 내가 개다 그런 순간 개의 인생밖에 못 살아. 내가 그저 그런 인생이다, 사람이다, 그러면 사람 인생밖에 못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이 그렇다 그러면 그런 인생을 살 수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택하시고 내가 너를 쓰겠다 그러니까 나는 아이라 말할 수 없고 나는 아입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 하나님 뭐라 했어요? 너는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너는 아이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 자신을 한정짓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네 자신에게 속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들이에요.
아멘.
예수의 피값으로 산 존재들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완전히 스페셜한 존재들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존재를 들어야 돼요. 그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을 통하여 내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 존재를 내가 한정 짓는 순간 그런 존재된 인생밖에 못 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 존재가 이렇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수준으로 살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을 통하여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을 통하여 마귀가 도망갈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비전이 새롭게 열릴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앞날이 열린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냥 그저 그런 직장, 그런 인생, 뭐 여러분 직장이 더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수많은 직종이 있지만 그 직장 속에서의 하나님 수준으로 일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예레미야 1장 9절 같이 읽습니다. 준비. 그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예레미야 입에는 누구의 말이 있었어요? 예레미야의 말이 있었어요. 예레미야의 말, 예레미야의 영, 예레미야 사람의 그냥 죄인의 영, 그런 정신, 그 말, 예레미야의 말이 있었지만 이제는 예레미야 입이 누구의 입이에요? 하나님의 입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예레미야에게 부어주시고 이제는 너는 네 자신의 말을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을 말하기 시작해라. 그러면 너는 하나님 수준으로 일할 수 있다. 할렐루야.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영이 임하기를 원하십시오. 하원아, 유천아, 현수, 하민, 하나님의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이 내 입에 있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면 그저 그런 학생이 아니에요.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이 쓰임받을 수 있는, 놀랍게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님 저 위까지 높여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까? 아멘. 네, 우리 현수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4명 앞으로 나오세요. 저 앞으로 저쪽 보고 서주세요. 오늘 헌신 예배니까. 특별한 순서를 가지려고 그래요. 우리 한 방에 끝냅시다. 부모님 앞으로 나오세요. 부모님은 자녀를 바라보고 서주세요. 예. 부모님은 자녀를 바라보고 서주시고. 여러분 오늘 설교 잘 들었죠? 우리 권사님 어디 가셨어? 예, 설교 잘 들으셨죠? 잘 보세요. 말이 곧 영입니다. 예, 부모의 말이 곧 영이고 아이에게 흘러갑니다. 예, 자녀를 망치는 거는 부모의 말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서 부모님만 무릎을 꿇겠습니다. 예, 회개하는 마음으로 자녀의 다리를 잡아주세요. 예, 무릎을 꿇고, 예, 다리가 아프시면 양발 앞바다리로 해주셔도 됩니다.
예, 먼저 부모님부터 회개해야 돼요. 내 입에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을 두옵소서. 부모부터 내 말에, 내 입에 하나님의 말을 두옵소서. 인간적인 사람의 말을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을 내 혀에 두옵소서. 그리고 자녀를 하나님의 말로 가르치게 하소서. 내 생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 어리석게 가르쳤던 거를 회개하고, 여러분 자녀들 다 있죠? 여러분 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 해당되는 것만 아니라 여러분 다 이해되시면 아멘. 예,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자녀를 또 한정 짓는 거예요. 우리 같이 두 손 높이 들게, 우리 아이들 두 손 높이 들세요. 우리 청소년들 두 손 높이 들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하나님의 말을 내 입에 두옵소서. 내가 얼마나 어리석게 살았던지를 회개합니다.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삶을 살았는지, 내가 내 자신을 한정지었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한정지었고 내 자녀를 한정지었습니다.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아라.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마라. 어리다고 말하지 말아라. 주님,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 하나님이 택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시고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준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가 개 밥그릇에 반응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사람이 세상에 반응하는 인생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그런 인생으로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들을 깨닫고 그것을 사용하며 누리며 그를 사용하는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회개합니다. 우리가 회개합니다. 내가 어리석게 말했던 모든 말들을 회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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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내 입에 하나님의 말을 두시고 자녀를 향하여 사랑의 말과 진리의 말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깨달아 알지어다. 진리를 깨달아 알지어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할지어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할지어다. 우리 현수와 유찬이와 우리 하민 하원이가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할지어다. 성령을 충만하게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자리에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 일어나서 좀 안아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오셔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헌신 예배니까 다 나와서 같이 손을 얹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를 껴안고 기도하겠습니다. 예, 다 나와주세요. 예, 요쪽 안아주세요. 같이 안아주세요. 같이 안아주세요. 같이 안아주세요. 우리 진우도 나와주세요. 진우 나와주세요. 진우 나오고. 자, 껴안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여러분 공부가 다가 아닙니다. 예, 공부 안 해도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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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그 인생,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인생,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의 기름을 부음을 받아 주님 진리에 반응하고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의 말이 내 입에 둔 인생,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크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 영혼들에게, 이 자녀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충만하게, 충만하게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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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성령님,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환영합니다. 진리의 영을 환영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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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이 영혼들, 우리 어린 자녀들, 주님, 우리 청소년들, 주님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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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노래로 나 주님을 우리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다 자리로 돌아갈게요. 우리 송축해 내 영혼, 송축해 내 영혼. 우리 손을 들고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손을 들고 송축해, 주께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소년들, 우리 현수, 유찬이, 하민, 하원, 예수의 피를 뿌리노라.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이 임할지어다. 너희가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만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고 진리에 반응하고 십자가에 반응하여 네 입술이 변화되어 네 입을 열 때마다 그대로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그런 인생을 살지어다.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